역시 여기 기술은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눈은 어디에나 있어요.
거기냐? 꼭 해야만 하는 거야? 정의의 이름으로 각오하라고!
응급
준비 완료!
햄버거 한 입? 위에 뭐 있다. 바로 아래로 빼주고. 오, 뭐야.
거기 사정거리야. 이건 어때? 발사!
응급 자!
완료! 거기냐?
차차차차차차차! 찹! 아, 좋았죠? 1대3으로 한 명 데려가기. 심지어 풀템도 아님.
그게 바로 히어로의 일이지. 각오하라고! 이건 어때? 한눈 팔지 빨리빨리!
오! 오!
충전 끝!
시원하게
아, 우리 팀만 없어. 어? 상대 팀은 그냥 맨날 텔포야. 일단 합류를 해.
역시 여기 기술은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맨날 텔포를 타면 우리 팀이 지고 있어. 아, 내가 왔어요. 히어로가 왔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에스트라버스터. 누구 있죠? 예.
엉망이야. 큰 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기기기기기기기. 자, <laughs> 거의 뭐 궁으로 빨아들이기 장인인데 이거?
발사! 정의의 이름으로 각오하라고!
아마와
충전 끝!
아, 이 사람은 원래부터 유스티나를 잘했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너 드셈.
거기냐?
놓치지 않아.
열
그게 뭐? 이게 전부인가?
큰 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피해주고.
이건 어때?
놓치지 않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된 것 같은데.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럴 것 같더라. 얘들아, 시체를 갈면은 피가 차는데. 저 개 잘해줬는데. 유스티나 할까요? 저 유스티나에 좀 재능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해변에 쓰레기가 많잖아. 각오하라고.
공격.
정의의 이름으로.
살려줘.
준비 완료.
도도도도도도도. 아! 어? 오, 나이스. 잡았으면 된 거죠. <laughs> 궁극기 피한 줄 알았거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명줄 연장만 해준 거였네.
누군가가
발사. 각오하라고. 전력을 다해서. 타겟 도망치지 마. 받아들이 충전 끝. 정의의 이름으로. 도망치지 마.
아, oh no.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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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 봐주고. 그렇지! 진짜.
지루한 인생에.
대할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피흡의 신.
그래도 한숨 돌리기엔 나쁘. 어디서 큰 불이라도 난 건가? 아싸 버스트!
아, 살려줘. 아. 하. 세다.
정의의 이름으로 각오하라고!
도망가면 안 돼.
전력을 다해서! 타겟 발사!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발사! 휴! 미안해. 바다에 평범하게 학교를 다녔다면 지금 뭘 하고 있었을까?
아.
달려! 여기선 화력 조절이 필요하겠어.
오케이, 상자 먹었다. Not bad.
이건 어때?
Bad.
저기
이걸로 낚시하고 있었던 거였어? 아씨, 감마. <laughs> 이게 감마 뜨는 조건인가요? 한 10대 싸기? <laughs> 살리고. 템이 막 불리하진 않아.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괜찮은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래도 이거 조금만 잘하면 양전은 하겠는데요?
하하, 이 정도는 별거 아니지. 작은 불씨도 큰 화재가 될 수 있어. 조심하자.
전력을 다해서!
바로 밀어주고, 아하, 들어가자, 있다, 세이. 아, 이게 몸릿이라는 것이죠.
바다의 이야기. 섬멸 포격! 거기냐!
시간이
끝나지 않았어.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준비 완료! 이건 어때? 섬멸 포격! 충전 끝!
What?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데이작! 호! <laughs> 아니, 클러치 몇 번이야, 이거. <laughs>
비로한 인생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지금의 난 그때보다 성장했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근데 내가 멋진 모습 보여줘야 이거 그냥 벌어지네, 벌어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자기를 1대1 이겨줘야 되는 게 맞는 건데 템 차이가 너무 나서 그랬어요.
이건 어때? 거기냐? 섬멸 포격! 이건 어때? 히어로에게도 휴식은 필요해. 놓치지 않아. 타겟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타겟 포착! 충전 끝!
What? 아, 궁극기 못 썼어. 근데 이겨주나요? 아, 버스 너무 답니다.
체크메이트.
<laughs> 버스 승리!
이게 내 정이야!
이걸로 님들 전 알았어요. 저는 유스틴 할 그릇이 못됨. 이건 황따 줘야지. 아, 저건 같다. 일단 한입 가드릴까요?
어지러워.
아이고야.
그래도 한숨 돌리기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섬멸 포격!
아, 저게 안 죽어? 와!
이 완료!
개억울해.
정의. 거기 사정거리야.
아름다운 선율이야. 나를 이끄는 힘이야.
전력을 다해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개시!
좋았고 바로 출발.
충전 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잡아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난 이거 다른 팀 와가지고 먹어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기냐?
아, 좋고 좋고. 깔끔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유스티나가 진짜 재밌는 것 같아, 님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빛이 나고 있어.
좆됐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이거 다 갔는데. 유키짱! 유키! 역시 사출방지는 유키.
소방서에도 사람이 없잖아. 어디서 큰 불이라도 난 건가? 놓치지 않아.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충전 끝!
오케이.
정의.
아, 나이스.
아름다운
아, 나에게 무기를 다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거기 사정거리야. 이건 어때? 평범하게 학교를 다녔다면 뭘 하고 있었을까?
역시 훈련하고 아름다운 선율이야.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하면 응, 됐어. 거기냐? 이건 어때?
아름다운 선율이야.
What?
정의.
대유키!
생존자가 사망.
됐어.
차오르고 있어. 아름다운 선율이야.
실력 제대로!
응기. 촉! 아, 좋았다, 유키야.
생존자가
엥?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유키야, 너 깡패야?
이건 어때?
친하고 있어.
어떻게 이거? 발사! 타겟 포착!
타오르고 있어.
발사!
아름다운 선율이야.
이건 어때?
더 빠르게.
전력 제대로! 완료!
아깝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그냥 유키가 신이야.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정의도 악도 수많은 모습이 있어.
유키가 진짜 추노가 너무 좋네요. 와.
새 금지 구역이 지정.
어랏? 분홍신.
소방관도 멋 발사!
아름다운 선율이야.
나스라고? 하나 이런. 회색 반월.
놓치지 않아! 각오하라고! 전력을 다해서!
깔끔하고.
아름다운 선율이야.
나도 누군가에게 손 내밀 수 있는 히어로가 되겠어.
좋고 좋고.
난 과학형이었나?
각오하라고!
생존자
저에게 2열팩 준 것을 후회하지 않게
이 완료!
생존자가 사망했.
해드릴게요.
모습이 있어. 소방관도 멋진 정의야. 이 힘이 없었다면 난 경찰을 목표로 하지 않았을까?
1킬 추가요.
<laughs> 섬멸 포격!
아름다운 선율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대유키
전설이 탄.
간다. 피에 절여져 버린 유스티나. 가자, 유키야. 방심한 지금이다.
아름다운 선율이야.
거기 사정거리야.
선율과 함께 더 빠르게.
섬멸 포격! 넌 어때?
친하고 있어. 이 사람들.
그냥 궁 써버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빵!
나는.
후! 빠바바바바바박.